배웁니다. 계속 밀린 질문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침과 밤을 어떻게 만드나요? 시간을 흐르게 하고 싶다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 여기 시계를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얘네들을 꺼주고 다시 켜줘요. view에 가면 explorer랑 property를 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 전구를 눌러 lighting을 눌러주면 여기 clock time이 있습니다. 지금 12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가 중천에 떠 있죠. 그런데 이걸 7시로 바꿔요. 그럼 아침이 돼 있죠. 그리고 이거를 0으로 바꿔요. 그러면 밤 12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걸 계속 바꾸게 하고 싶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가래투치하네. 바꾸게 하고 싶다. 12에다가 넣고, 자, workspace에다가 스크립트를 하나 소환해 줍시다. 스크립트를 소환해줘요. 자, 우선 시간은 계속 돌아가잖아요. 계속 반복돼야 되니까 while true do 무한 반복문을 써줍시다. 자, 그리고 wait 하나 1초 해줘요. 이건 자유롭게 해줘도 됩니다. 저는 그냥 1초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에서 lighting을 찾아주고 거기서 clock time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그러면 매 초마다 얘가 1씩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자, 이제 하늘을 봅시다. 시간이 갑니다. 좀 딱딱 움직이는 게 깔끔하진 않지만 시간이 흐르긴 흘러요. 좀 더 깔끔하게 움직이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wait를 막 0.1초로 하고 대신 여기도 0.1로 바꿔주는 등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매끈하게 시간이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로딩이 오래 걸려요. 네, 좀 더 매끈하게 움직이는 게 보이죠? 자,